짱. 안녕하세요, 장선생입니다. 현재 스킬을 안 쓰는 게 사냥 효율이 더 좋다는 그런 글들이 많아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. 실험 세 가지 경우로 평타만을 이용하는 상황, 블러지잇을 사용하는 상황, 그리고 블러지잇과 이븐콜루 모두 사용하는 상황으로 검은 꼬리에서 10분간 사냥을 해본 결과 보시다시피 평타 사냥보다 스킬을 사용할 때 경험치 획득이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짱. 혹시나 해서 이번엔 사냥터에 변화를 줘봤는데요. 놀랍게도 스킬을 사용하지 않을 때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추측해보건대 몹의 체력이 낮은 사냥터일수록 스킬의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요. 보다 정확한 실험값은 제가 더 연구한 후에 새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작.